네, 안녕하세요. 강화일기입니다. 오늘도 박지원 기자 나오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.
오늘은 뭐 콘서트 얘기를 한다고요? 10월의 마지막 밤이에요, 뭐예요?
10월의 마지막 전날인가? 전전날인가? <laughs> 예, 그 토요일 날 강화에서, 예, 강화에서 그 10월의 콘서트라는 거를 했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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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.
올해가 세 번째, 3회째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였습니다.
근데 아니 뭐 누구나 다 이해하시겠지만 요즘 뭐 웬만하면 그런 큰 행사를 안 하고 이미 잡혀져 있던 것도 굉장히 뭐 취소 내지는 뭐 오히려 관객을 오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취소를 했죠. 네, 네. 네, 네, 네.
오히려 참.
예, 예, 예.
근데 이 강화군에서 지방자치단체가 이런 거를 굳이 하는 거는 무슨 이유인가요?
글쎄요, 뭐, 이 행사를 코로나 시기에 왜 하냐라고 이제 질의를 했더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들 이렇게 위축이 되잖아요.
음, 음, 네,
그러니까 고생한 국민들을 격려하고 그런 차원으로 진행을 했다라고 하는데 잘 납득이 안, 지역 주민들을 이렇게 여쭤보면 글쎄 반응들이 신통치가 않은데 현장에는 못 갔습니다.
네. 아니 뭐, 예. 가보셨어요? 아까 뭐, 몇 분 정도 보이셨다 그래요?
글쎄요, 이제 그것도 시간대별로 달라요.
이게 사진에 보면 뭐 그냥 <laughs> 몇십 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?
저희가 예. 아니요. 이제 요 사진은 이제 강화군 주민이 아닌 <laughs> 분들이 못 들어가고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 이제 있는 거죠.
응, 예, 예. 아, 그럼 이 행사장 안에는 또 좀 어느 정도 있다?
그렇죠. 근데 이제 5시부터 시작했는데 5시 시작할 때쯤에는 한 절반 정도밖에는 인원이 안 찼다고 하고요.
네. 음, 음, 음,
이제 기사에도 나오지만 그 뒤에 이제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인원수를 채운 걸로 생각이 되었습니다.
음, 음, 음.
예.
예. 근데 뭐 어쨌든 상식 바뀌네요. 뭐 이런 뭐 그 연예인 부르고 물론 음악 행사하고 그런다 해가지고 뭐 사람들이 힘들고 우울한 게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 참 이 자치단체가 할 바는 아닌데 근데 그 예산이 또 만만치 않네요.
네, 네, 네.
뭐 한 2억 3천만 원이 넘는다고요?
2억 3,800만 원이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1,500명 그날 행사 의자를 1,500개를 놨대요.
참, 예, 예, 예.
1,500개를 놨고, 다 왔다고 쳐도 한 1인당, 예, 15만 9천 원 정도가 소요가 됐더라고요.
다 왔다고 치면, 예, 예. 1인당 15만 9천 원. 그러면 뭐 아니 뭐 저기 뭐 우리 저기 긴급 재난지원금 나눠드리고 뭐 어디 뭐 학생들한테 뭐 나눠주고 식당에 뭐 나눠주고 이런 것처럼 차라리 이 돈으로 그런 배려를 하는 게 훨씬, 훨씬 국민들을 좀 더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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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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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니 뭐 예산이라는 게 이제 그 쓰임이 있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문화관광과 이제 문화예술을 증진하라고 이제 배정된 예산이니까 사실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
예, 예, 예,
요즘에 그 공연이나 이런 게 있어야지 수입이 발생하는 이제 문화예술인들이 있잖아요.
음, 음, 예,
그런데 이제 이렇게 관객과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런 행사를 못 가지니까 예를 들어서 언택트로 이제 공연을 하고 유튜브로 이렇게 한다던가 해서 이제 그분들한테 어떤 수입이 좀 발생되게 좀 한다던가 이런 걸 기획을 했으면 박수를 굉장히 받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이 돈이 다 외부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.
예, 예, 예. 뭐 그렇게, 예, 음, 예, 그렇죠, 그래서, 예, 네,
물론 이제 유명 연예인들이 이제 강화에서 보기 힘든 유명 연예인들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기왕에 좀 많은 사람들한테 혜택이 가는 이제 그런 방식을 좀 취했어야 되는데.
예, 예, 가는, 예. 근데 이 기사 내용에는 보니까 또 이제 이 자리가 안 채워지니까 공무원들 가족을 뭐 약간 뭐 독려해서 뭐 모이게 하는 그런 일도 있었나 보네요.
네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공보관하고 이제 강화군의 입장을 들어야 되니까 공보관하고 이제 통화를 했는데 공보관 하는 얘기가 그냥 통상적으로 보내는 문자다, 라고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세 번에 걸쳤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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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세 번에 걸쳐서 공무원들한테 가족들과 같이 참석하라고.
예, 예, 처음에는 제목에 긴급이라는 게 없잖아요.
예, 예.
근데 두 번째는 긴급이라는 게 있고 세 번째는 긴급 알림.
아, 그래. 예.
<laughs> 그래서 뭔가 인원수가 안 채워지니까 빨리 좀 공무원들 가족들하고 해서 와라 라는 취지가 아닐까.
아, <laughs> 예. 예.
이거 누가 봐도 그렇게 읽히는 거잖아요.
예.
예.
지금 뭐 정부 시책에도 어긋나고 진짜 이 누가 봐도 초등학생이 봐도 참 그 적절하지 않는 일인데
예. 진짜 국민들이 원하는 콘서트였으면 이럴 일이 아니죠. 사실은 막 장사진을 이루어지는 건데, 그러면 이거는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 5시경에 이제 한 절반밖에 좌석이 안 찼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럼 나머지 절반은 공무원들이 채운 거잖아요.
그래서 이래야 되는 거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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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
그러면 사실은 1,500명이라고 하더라도 진짜 국민들, 뭐 공무원하고 뭐 일반 주민들을 분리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주민들을 위한 행사다라고 본다면 이건 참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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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 어쨌든 몇 가지 얘기를 이제 나눠본 바로 참 좀 상식 밖의 이런 행사인데 근데 박 기자가 볼 때는 강화군 공무원들도 어린애들도 아니고 다 경험도 있고 경륜이 있는 사람들인데 왜 이런 남들이 볼 때 어이없는 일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예. 네. 네. 글쎄요. 이거는 또 뭐 잘못 추정을 했다가 이게 또 고소고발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데,
예.
글쎄요. 뭔가 뭐 이권이 있지 않을까요?
아니 뭐 저도 뭐 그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 예산은 작년에 잡혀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 예. 올해 예산으로 잡혀 있었던 거죠.
그러니까 작년에 기획을 해서 올해 예산을 잡아놨겠죠.
그럼요. 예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것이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행사 주최 기획사한테 상당한 또 큰 수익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근데 이제 사실 이런 상황이면은 이거를 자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바꾸던가 뭐 다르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그 업체의 이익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냥 현실에 맞지 않게 강행한 거 아니냐.
네. 근데 이제 뭐 조심스러운 거는 어쨌든 이건 일반 그 경쟁 입찰을 통해서 선정이 됐어요.
음. 네.
예, 그래서 뭐 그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다가는 <laughs> 명예훼손으로 가는 거고요.
아, 예, 예, 예,
그래서 어쨌든 일반 경쟁 입찰에 의해서 이제 선정이 됐고, 그래서 그 부분은 뭐 좀 그건 이제 각자 그 저희 프로를 보시는 분들의 판단에 이제 맡겨야 될 사안인 것 같고요.
예, 예, 네, 예, 아니, 예, 예,
두 번째로 강화 국민만 받았어요.
네,
그래서 이제 강화에 이제 주말이니까 강화에 오신 외지인들이 계실 거고, 심지어는 강화 국민하고 같이 외지인, 뭐 친척이 될 수도 있을 거고, 같이 왔다가 이제 주민등록만 돼 있는 강화군 주민만 들어가고 못 들어간 거예요.
예, 네, 예, 예. 아, 그래서 이 사진에 있는 분들이 행사장에 못 들어가고, 이건 또 무슨 <laughs> 행사 사연입니까?
그래서 야, 그러니까 전국의 지자체에서 다양한 행사들이 벌어지지만 타지인들, 외지인들을 못 들어오게 하는 행사가 있나.
예. 그건 잘 모르겠네.
예, 근데 이제 여기 공보관 얘기는 취지가 강화군민을 위로하려고 하는 거고, 그다음에 이런 유명 연예인이 오다 보니까
음, 예,
따라다니는 부대들이 있다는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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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연예인들을 따라다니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좌석을 다 차지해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강화군민으로 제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뭐 그리고 또 이제 코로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밀집되게 이렇게 앉힐 수가 없잖아요.
차지해보면 안 된다? <laughs> 예, 예,
그러다 보니까 그런 통제 부분도 이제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강화 국민에 한해서만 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좀 어쨌든 좀 제가 봤을 땐 궁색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어쨌든 그동안에 그 강화에 살면서 보면 이런 그 연예인을 불러서 하는 축제라든가 이런 행사에 생각보다는 많은 돈이 들고 그러는데 그런 행사들을 하는 것 자체가 옳은지에 대해서도 한번 계속 뭐 문제제기가 있잖아요.
네, 네, 네. 네. 그래도 뭐 국민들이 좋아한다면 할 수도 있죠.
예,
이게 할 수도 있는데, 아, 지금 시기는 좀 부적절하지 않았나.
예. 예. 아니 뭐 공짜로 공연 보는 거라면 뭐 어느 누군들 근데 이제 과연 이런 예산이 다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르게 더 쓰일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 네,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그렇게 할 때 더 효과가 더 높을 수도 있는데 예, 참 아쉽습니다.
그렇죠. 그런 아이디어가 못 나오는 것 같아요, 공무원들이. 네, 네, 아쉽습니다.
네, 오늘은 이만 그 최근에 있었던 시월애 콘서트에 대한 문제점을 짚어봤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